안녕하세요 여러분, 밍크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채널 운영하면서 처음으로 매장에 와서 먹어보는데요. 매장에서 생생하게 갓 나온 음식을 여러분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번 영상은 소리보다 매장에서 먹는 모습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고기만 있는 다른 돈가스와 달리 무공 돈가스는 코동브루를 사용해서 알차고 푸짐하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이 양의 이 도정 가성비도 좋고 양도 많네요. 가격에 비해 진짜 양 많고 알차요.
당진하더라고.
유행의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찾다 보니 이거 보니까 사무실에서
그것도 있어. 그좀 내용 보면
이게 그 통 안에 못 들어가는 거야. 양쪽을 다 들어가야지.
방법을 어떻게 해야 되는
그거는 현재 캔맥주 안 따는 거
그 알고
안주 같은 거를
이거 근데 안주랑 깨진 게 아니에요.
버리기도 그렇고.
아니 그 옛날에 뭐 개념 약간
주변에서 맛있다고 해서 무공돈까스를 매장에서 직접 먹어보고 싶었는데요. 역시 소문난 이유가 있었네요. 견과류 입으로 사자후야 역시 잘 먹고 갑니다.